안녕하세요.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가 쓰는 일상의 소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용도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우산을 이용한, 우산이나 여성들의 양산을 이용한 스마트폰 거치대 만드는 방법입니다. 거치대 만드는 방법. 지금 보이세요? 우산 위 꼭지에 있는 나사를 풀어서 스마트폰 거치대에 꽂으면 그 나사 크기가 규격이어서 어디나 다 적용이 됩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꽂아서 세워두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우산 양산의 용도변경, 스마트폰 사진 카메라의 거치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 아래쪽에 우산의 꼭지 부분에 나사를 풀고 그 나사가 꽂혔던 나사를 스마트폰 거치대에 바로 꽂으면은 그 나사가 규격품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